그래서 우리 또 올 거다. 그러니까 또 오면 연락해라 이랬.
그랩이야? 아닌데, 뭐지? 어떻게 알았지?
차예요. 일반 차인데 밴은 아니고.
음. 어떻게 알았었어요?
그때 여기서
불렀는데 근데 사람이 착하고 좋았.
아, 호텔에서 콜 해준 거야? 약간 콜밴 개념이구나, 그러면.
어.
아, 콜택시.
착하고. 응.
예진이 좀 쉬었어? 어.
맞아. 이게 뒤에가 한 좌석 더 있는 거거든.
나 앞에 타면 되잖아. 이는 미쓰비시 차는 처음 타본다, 아빠도.
아, 오케이. 이네 그때도 우리 이거 탔나?
아니, 뒤에 이거 세 자리였어요, 자리가.
Thank you.
뒤에가 세 자리.
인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
근데 여기 가운데 태신이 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정확히 세라고 그러고 확인하고 가라고.
나쁘다. 근데 호텔에서 그러면 안 되지.
응, 리조트에서 제 모로 나이는 몰랐겠지.
근데 프론트 있는 애들이 사실 영어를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정말. 그치?
응대가 되는 친구인데 이게 고의 아니면은 진짜 실수인데.
잠깐 정신이 나갔나 보네.
그러니까 어이가 없네.
근데 그거를 돈이 부족하다고 이제 다시 돌아갔을 때 바로 수긍하고 미안하다고 한 게 나는 좀 그게 더 웃기다고.
어, 바로 하진 않았어요. 어.
아, 그래요? 아.
처음부터 다시 두 번 셌어요.
나 지금 왜 이렇게 때깔이 좋아 티셔츠 입는다.
어, 아니야, 아니야.
같이 하는 분도 있다가.
아저씨는 약간,
마르고 더 이렇게 생긴
응.
메오키친도 그러면 한국인들 사이에서 유명한 거야? 아니면 뭐 다 유명한 것 같아?
그 트래픽이랑
네, 메오키친도 한국 그 사람들이
광고 많이 해줘요?
어,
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어.
어.
거기.
당신 블로그 찾아본 거지?
여기는 언니가 그때 우리 왔을 때 여기 가자 해서 갔는데 너무 맛있었거든.
아,
진짜 맛있어. 더웠는데도 그 정도로 맛있으면 맛있는 거잖아.
더웠지.
그때 우리 진짜 더운데 밖에서 먹었거든, 오빠.
더웠지, 더웠지. 많이 더웠지.
호텔에서 25km고 35분 거리래요.
없어졌나? 그럴 리가 없나.
다 와가는 것 같아?
조금만 더 가면 돼. 여기가 오빠 메인 같은 그 킹콩 거리 메인이었던 것 같은데. 오빠 킹콩이 어마어마하지 않아. <laughs>
전 세계 어디든 만나볼 수 있는 킹콩 K마트.
너무 기대하면 안 돼. 그죠, 언니?
아, 그래?
그지?
작다니까?
생각보다 되게,
작아?
후진마트야.
이런.
여기 다 먹는 술집, 바, 카페.
여기. 맞아.
와, 마사지, BBQ, 마트.
여기가 다 있어.
마트도 중간중간에 엄청 많다. 여기 전골 요리 전문점인데? 한국 식당.
단체 손님 언니 이런데 버스로 이런데.
단체 손님은 여기 넣을 것 같다.
그때 빠야만
여기 버스가 많다.
난 더 무섭지. 아니 애비랑 이거 다 찍는 거야 거기. 난리지 오빠.
여기 단체들 많이 온다.
King Kong Master.
오빠 여기가 킹콩이야.
킹콩 마트?
그 사람
아, 오케이.
아니 과일 판다. 그래. 저기
사람 많다.
여기밖에 올 게 없어 오빠.
와.
여기는 우리가 그때 오른편에 땀을 엄청 흘리면서 햇빛을 고스란히 받으면서 갔다.
오케이.
Oh, for you here. Okay.
아, 오케이.
Yeah.
Thank you. See you.
아니 우리 킹콩 뭐야?
Yeah.
여기서 킹콩까지 데려다 주는 거잖아. 비 오니까.
Yeah.
진짜 5 persons?
How many people?
5.
Five people. You are waiting inside the lounge.
Round, okay. How many?
25, 20 minutes.
20 minutes?
Yes.
Okay.
Okay.
Thank you. 20분 대기 여기서. 메오 키친에 왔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맛집이라고 하네요. Waiting 없는 줄 알았는데 20분 waiting. 바로 옆에 있는 라운지. 여기는 망고 스무디가 맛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메오 키친에서 운영하는 라운지인 거야?
여기가 우리 호텔 예약한 투어픽 라운지.
아, 여기 정보들하고 할인 쿠폰들하고 킹콩 할인마트 쿠폰도 있고.
네, 이거 주원이 좀 나와서 이따가. 여기 메뉴 있어 오빠.
반미차오, 반미세오, 퍼보우. 아빠는 꼬치 같은 거 안 먹어줘야겠다. BBQ 세트네. 네 가지 꼬치 BBQ에다가 draft beer를 주는. 22만 동이 얼마야?
54,000원?
여기 망고스틴 파네.
여기 망고 스무디 밥 먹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
밥 먹고?
여기 사가도 돼. 우리 여기 바우처 받은 게 있어.
아하.
25,000원. 그걸로 살려고. 라이언 앉아요.
한국 사장님 있네.
근데 우리 몇 번인지 안 알려줘도 돼?
우리 5번.
<laughs>
천천히 메오 키친 메뉴를 살펴보자.
망고 스무디 하나 계산해보고.
반쎄오, 반미차오, 포보가 대표적인 메뉴이고 약간의 할인이 들어간 세트 메뉴도 있었다.
아니, 4만 동이 얼마지?
그리고 맥주 안주로 하기 좋은 꼬치 메뉴 종류도 꽤
계산 안 되네.
6,000원, 7,000원.
있었다.
괜찮네. 우리나라도 망고스틴 너무 비싸.
그러니까 이게 지금 꼬치가 4개 해도 내가 볼 때는 10만 동 정도거든. 10만 동 조금 넘어 해봤자 11만 동. 근데 beer 하나 넣었다고, draft beer 하나 넣었다고 22만 동이면은 그냥 묶어 파는 거지 뭐 할인의 기념의 세트는 아닌 것 같아.
어. 아, 그러면. 그러네.
스무디, tea, 에이드, 커피, signature가 코코넛 커피, 코코넛 카카오, 아보카도 커피, 푸꾸옥 시그니처 커피 ice blend, 커팅 과일도 팔고.
풀어줘. No BBQ, no. 빼고.
응? 여기 있어. 여기 한번 닦아야겠는데? 2층에도 있고. 응?
오케이. 처음으로 아니 와보네.
그러게.
이렇게 넓어?
야, 원래 어디서 앉았었는데? 입구 쪽에?
바깥에서 먹고.
아, 바깥에.
길바닥에서.
아이고, 고생했다.
진짜 이렇게 넓은지 몰랐다.
바로 시키자, 우리. 남들보다 빠르게.
And then what is sauce do you want for this?
아, yeah.
안 맵다.
No spicy, please. Everything. Okay.
And this one, yeah.
You will like it?
But since
Mm-hmm.
Couple one sale, I think you wait a long time, about 25 or 30 minutes.
Yeah. Set one. No problem. Yeah.
30분 기다려야 된다는데?
No, no problem.
This right is same the time waiting.
아, 얘도 오래 걸린다고?
Okay, I got it.
Okay, thank you.
Go ahead, please. 이래도 빨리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때도 반쎄오가 늦게 나왔어.
맞아, 되게 오래 걸렸어.
아, 그래? How to eat 한번 줘볼래?
이거 뭐, 반미 먹는 방법.
아, 안 봐도 되겠다, 안 봐도 되겠다. 아들, 요 소스 한번 찍어줘.
네?
소스랑
호텔에서 배달시켜 먹었을 때 맛있던 간장이 바로 저 친수 간장이다. 핫소스는 우리나라에서 흔히 보이지만 간장은 처음이라 킹콩마트에서 사기로 한다.
엄마한테 기대해 있을래? <laughs>
어, 진짜 조심해야 돼.
매운 고추. 야우, 요요. 한번 여기 콜라도 한번 드셔보시고 비교를 해봐요.
네, 아, 이건
아까도 코카콜라였잖아요. 호텔 건 코카콜라 맞잖아.
아니요, 같은 거 같은데?
이거였어. 이 같은 거야. 그거.
배달시켰던 콜라 맛이 너무 연해서 여기 콜라와 비교해보기로 한다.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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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잠깐만.
아, 옆에 조심해.
엄청 빠르다.
30분 정도 걸릴 거라는 말과 달리 10분 만에 나온 느낌이었다. 빨리 나오면 이유불문 좋은 일이다.
빨리 손대, 빨리 손대.
오죽했으면 우리 게 아닐 수 있다고 농담으로 빨리 먹자고 했을 정도니.
엄청 빨리 나온다.
공깃밥 올 거예요.
Oh my god.
어린이 둘 포함 5명이면 여기에 쌀국수 하나만 더하면 될 정도로 양이 많다.
네, 언니 일로 좀 땡겨요.
아직 나올 게 많이 남았다.
언니 요거를 넣은 거야. 맛있지?
자,
맨밥도 줄 거야.
자 얘들아, 맨밥.
잠깐만 여기
그래, 그래.
큰일이다. 이젠 음식 놓을 자리가 없다.
뭐. 아니, 그렇게 하고 싶지, 나도.
언니.
그때 진짜 우리가 왜 꼬치를 안 먹었을까?
심지어 여기도 오징어가 나와. 89만 3천동.
어.
천이 어디?
여기는 킹콩마트 할인 쿠폰으로.
10,000원.
그럼 이게 다 해서 60만 동이란 말이야. 그러면
오빠 커피 안 먹어도 돼.
스무디, 망고 스무디 먹.
이거를 8,
네. 네 개.
아니다, 망고 스무디는 뺏어 먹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오빠 커피 하나 먹어. 내가 할게.
나는 그럼 커피 하나 먹을게. 응.
그러면 망고 3개?
여기 봐봐. 망고 3개. 망고 3개.
시그니처로.
오빠 이거 먹고 싶다며 아까.
코코넛 커피.
그럼 34.
코코넛 커피.
그리고 망고.
그 다음에 20%
그러니까 지금 이게 60만 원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망고가
2kg?
4만이잖아.
4만. 약속. 나왔네.
아, 이렇게 먹기 좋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와, 이게 3kg인 거죠, 우리. 진짜 베터 thank you. 이게 망고 스무디.
얘들아, 저 아저씨 찾아러 가야 돼. 지금 먹을 수 있어?
Thank you. 요거는 코코넛 커피입니다. 하하하.
잘하지?
잘한다.
의자 벌써 이 정도밖에 없어.
내가 먹.
강아지지 않.
오.
마트가 좋아졌어.
그런가?
깨끗해졌어. 그때 즐겼는데.
아, 그래? 1년 동안 돈 많이 벌었네. 킹콩마트.
과일은 저쪽에 있었어.
아하.
응.
야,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품절로 구할 수가 없는 오뚜기의 보들보들 치즈라면. 국내에는 재고가 없어가지고 이게 들어온 족족 바로 품절됩니다. 저도 SSG 이마트에 알림 설정 해놨는데 지금 입고가 안 된다고 이제 알림 설정도 안 해줘요. 그 알림도 안 해줍니다. 근데 이게 해외 배송이 있는데 해외 배송하면 하나에 한 5,000원 정도? 말도 안 되게 비싸게 파는데, 예, 사가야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오케이. 9개 정도면 됐지? 이게 해외 배송 있었잖아. 나 혹시나 싶어서 왔거든.
와, 대박.
대박이지. 나도 진짜 혹시나 하고 왔다. 그러니까 다 이 물량을 해외 쪽으로 돌리는 것 같아. 우리나라는 real 치즈로 가는 것 같고. 잠깐만, 후추 사올게. 후추. 후추가 이쪽이라 했지? 후추. White pepper. 이쪽이 또 white pepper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사가 보려고 해요. 야, 이게 웬만한 동남아에 있는 큰 대형 마트 수준으로 다야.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화장실 아빠랑 같이.
화실 어딘지?
없는데요?
94만 347동.
아니, 오빠 여기 냄새 이빠이 됐어.
아, 여기 푸꾸옥 night market.
오빠 여기 갔었다니까, 우리.
그 냄새가 이상했다 그치? <laughs>
아니, 좀 제대로 좀 말해.
근데 우리가 갈 재래시장은 여기 아니지?
응.
응.
빨리.
여기 원래 타는 거 밤에 있었는데 여기 다 치웠네, 낮에는.
낮에는.
아하, 여기구나.
딱 베트남스럽다.
응.
형형색색들이.
낮에 보면 또 다르네.
이게 다낭의 그 어디냐, 우리 배 탔던데 다낭에.
나중? 아, 호이안. 아니, 아니, 호이안.
호이안 맞다. 거기도 약간 요런 형형색색 느낌이었어. 파스텔 톤 건물로 해서. 여긴 좀 더 세련됐네.
오, 맞다.
여기다.
와, 금방 맞네. 네.
네.
Thank you.
어.
오늘도 크라운.
여기.
안에 레몬그라스 냄새 나. 그거 오일
Xin chào.
아저씨 맞네.
맞아.
전에 막 추천해달라고
너무 많네.
창문 아래.
그랬는데.
오.
어우,
창문 아래.
진짜 많다.
전신에 오토바이다. 얘들아 차 조심하자.
엄마, 아빠가
어?
응?
그 교통공장 같은 거 좀.
뭐.
<laughs>
왜?
붙어갖고 가냐, 오토바이가 무섭게.
그지?
사람도 스쳐가요. 아까 보니까. <laughs> 아줌마 서 있는데 막 스쳐가.
너무 무섭다.
태국 애들도 이렇잖아, 오빠.
몇 분?
어?
근데 이쪽이 더 심하지.
아, 오토바이가.
몇 분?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얘들아.
아니, 몇 분 아니. 5초 들어야 몇 분인지 알아?
어? 아, 지금 몇 분이냐고?
아니!
도착하지?
응.
몰라.
아, 진짜 예진아 5분 안에 도착할 것 같아.
한 5분이면 도착할 것 같아.
기사님은 근처에 우릴 내려주고 이따 만나기로 했다. 자기가 일몰이 예쁜 해산물 식당을 추천했는데 우리는 방문할 로컬 식당이 따로 있어 거절했다. 당연히 기사님과 식당 사이 커미션은 있을 것이다.
그때 사온 땅콩이 이런 거네.
네, 저희 가면은 막 배?
예. 어디?
저쪽으로 가면 있다.
저기에 가면은 오징어 쌀국수.
찾아간 거예요?
네.
오다가 헤드라이트가
뭐 이렇게 빌딩들이 엄청 많아.
레인보우 색깔 보셨어요?
못 봤어요.
완전 예쁘더라고.
불법 튜닝입니다. 불법 튜닝.
여긴 아니야?
지난편에 말했듯 태국식 아이스크림은 과일을 넣어주는 야시장에서 사먹는 걸 추천한다. 역시 시장이라 활력이 넘친다.
<laughs>
이런 곳에서 해산물을 먹을 생각은 못 해봤는데 맛이 어떨지 궁금하다. 대략 가격은 우리나라의 3분의 2 정도 되는 것 같다.
비가 오고 나서 좀 깨끗해지고 씻겨서 그런 것 같아.
건기 때와는 다르게 냄새가 안 난다고 한다.
안녕하세요, 오빠. 언니 친체 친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언니가 이 동네에서 목소리도 제일 크고 한국말도 잘하고 씩씩하다.
언니 뭐라고 잘 안 들렸어.
이런 거.
아이스크림 판이 부셔질 것 같다.
우리 그때 여기 두리안 사는데 맛있었어. 과일.
과일이 맛있었다고? 오징어도 많네.
아.
안녕하세요.
Pretty good food here.
Thank you.
오빠 뭐?
크레페.
태국에서 많이 먹는 간식들이 베트남에도 많이 보였다.
크레페다, 크레페. 과일도 괜찮아 보이는데?
과일도 싱싱했다. 물론 현지인들 상대하는 곳보단 비싼 편이다. 맛은 보고 싶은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
사탕수수도 있구나.
산타수수 very good.
<laughs>
두리안 여기서 그때 이런 거
아, 여기서 게임 샀구나.
핫들어갔다.
핫따라따 따따라따 핫따라따.
어우, 야 이거 얇다.
오, 한번 나 좀 쳐줘봐. 총알 오징어구나.
땅콩 가게만 서너 군데 있는데 맛보라고 샘플을 나눠준다. 그 중에 제일 맛있던 땅콩집에 찾아가 구매를 했다.
오빠 저번보다 좀 더 열었다.
냄새도 안 나고잉.
소세지가 제일 안전한 거 아니야? 소세지가 제일 안전한 거 아니야?
불에 구운 거니까.
아니,
Thank you.
어때요?
맛있다.
맛있대. 아버님 맛있대.
어머.
다른 건 자신이 없고 동그란 소세지같이 생긴 꼬치를
먹을래요?
먹어봐봐, 먹어봐봐.
먹었는데 맛있었다.
언니 한번 먹어봐.
들어와, 들어와.
뭐야?
응? 별로야?
맛있잖아.
맛있어요?
아, 하나 사.
뜨거워?
오빠 나 라면 공 없었어.
하나 먹어.
난 소세지 먹어.
소세지, 야, 이게 소세지야.
아, 이거 야, 인우야, 이거 소세지보다 이거 훨씬 맛있어.
이게 소세지야. 이게 소세지야. 맛있죠?
완전 맛있어.
그래서 하나씩 사 먹었다.
2만 동? 하나 주세요.
용기가 생겨 치킨 특수 부위 하나를 주문했다.
내 돈 가져갔어? 2만 동.
어?
2만 동.
아, 또 사요. 이게 뭐야?
치킨.
니네 일로 와. 오토바이.
치킨. 먹어보려고.
비밀인데 이건 망했다.
아, 그랬어.
봐봐.
먹고, 그래, 요거 먹고 가서 그냥 시원한 오징어 쌀국수 먹자.
그거 먹으면 되지. 쌀국수.
그때 너희 잘 먹었어.
What is this? Rib? 응? Rib?
우리는 관광객이 찾지 않는 현지 오징어 쌀국수 맛집을 찾아가는 길이다.
우리가 스케줄이 딱 알맞게 한 것 같아요.
네.
날씨에 맞게.
달의 여신이 있어서 그런 거야.
<laughs>
내 앞에 있는
아이, 아닙니다.
달의 몰락 아닌가요?
누가
여신빨인가?
이런 분위기 좋아.
도로를 해가지고.
것 같아요. 그 약간
다행이다. 맛있어야 돼. 오징어.
내가 말을 못 알아듣는다는 다시 시켜야지.
<laughs> 그냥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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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마타카이.
샐러리인데요?
그러니까
이거 아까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이 집 맛있었어. 이 집 맛있었어. 저 이 집 가려고요.
네, 이게
명목은 그거야. 지구를 보호한다.
13,000 찍게 놔둬.
괜찮아 봐. 아, 이건 not available이네 지금. 아, 어떤지 한번 평가를 해줘.
계란도 튀겨서.
어때요?
소스 맛있다.
괜찮아요? 오른쪽.